바다 위에서 불이 꺼지지 않는 무기, 상상해 본 적 있나요? 지금으로부터 1000년 전 비잔틴 제국은 상상을 초월한 무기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 이름은 바로 그리스의 불, Greek Fire. 이 무기는 적의 함선에 불을 붙이고도 물 위에서도 절대 꺼지지 않았습니다. 어떻게 작동했을까요? 그 정확한 제조법은 철저한 군사 기밀로 지금까지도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일부 역사학자들은 나프타, 석회, 황, 피치 등을 혼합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. 특수한 사이폰 장치를 통해 불을 분사했고 바다 위의 적군을 공포에 몰아넣었습니다. 이 무기 덕분에 비잔틴 해군은 수세에 몰린 전쟁에서도 극적인 반격에 성공했죠. 물 위에서도 타는 불 전설의 무기, Greek Fire, 신기한 무기 이야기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 1분 무기에서 매주 1분, 세상에서 가장 신기한 무기들을 만나보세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